안녕하세요, 홍캐티비 구독자 여러분, 홍캐티비 홍석현입니다. 일단 이 블랙컴뱃 13 대회가 정말 역대급으로 성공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 저도 정말 재미있게 좀 흥분하면서 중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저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은 응원과 그런 댓글들 그리고 또 조회수 많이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2024년 12월 28일에 개최됐던 블랙컴뱃 13 대회 중계가 마지막 중계였습니다. 사실은 이제 2025년부로 블랙컴뱃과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5년도부터는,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블랙컴뱃 공식 캐스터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 그래서 우리 블랙컴뱃 팬분들이나 격투기 팬분들, 우리 홍캐티비 구독자분들과 더 이 다양하게 좀 가깝게 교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굉장히 크고, 좀 스킨십을 더 많이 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져보고 싶다라는 제 개인적인 바람도 좀 있습니다. 뭐 중계 외적으로 블랙컴뱃 컨텐츠나 그런 부분에 일정 부분 제가 참여해서 좀 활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블랙컴뱃 세계관에 진짜 이제 발을 들였습니다. 말 그대로 불며 들었는데, 또 이제 이 얘기를 제 주변 분들 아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대한민국 격투기 단체 최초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국내 단체 캐스터가 제가 대한민국에서 1호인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또 기록충이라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물론 중계할 때 틀린 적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좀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중계도 하고 그렇게 마음가짐을 좀 먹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2022년도부터 제가 블랙컴뱃과 함께 했습니다. 블랙컴뱃 넘버링 두 번째 대회부터 이번 블랙컴뱃 넘버링 13 대회까지 함께 했고, 라이즈 대회도 제가 라이즈 02부터 02, 03, 04, 05까지 지금 개최가 됐는데 02부터 05까지 함께 했습니다. 블랙컴뱃 넘버링 대회만 12개 중계를 했고, 그리고 블랙컴뱃 라이즈 대회만 2, 3, 4, 5 4개를 중계를 했습니다. 넘버링 대회만 중계 총 88경기, 그리고 라이즈 대회만 22경기를 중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블랙컴뱃에서만 110경기를 중계를 했는데, 뭐 앞으로 이제 블랙컴뱃이 오래오래 또 장수해서 명실상부한 단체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좀 달려볼 계획이고, 뭐 사실 따지고 보면 국내 단체에 지금 가장 정상에 올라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 챔피언의 그 무게는 정말 그 누구도 쉽게 이겨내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블랙컴뱃은 앞으로 잘 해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그에 걸맞는 캐스터가 되도록 부지런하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 앞으로도 홍캐티비 계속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 클릭해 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홍캐였습니다.